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요거 언니 이너티 활용해가지고 원피스 소개해드릴게요. 언니들 끈 원피스예요. 끈 원피스인데 암홀 자체가 깊게 파여가지고 뭐 가슴 단면 사실 상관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티랑 봤을 때 가슴 단면 자체가 아래로 떨어져 있는 라인이에요. 칼라는 언니들 이렇게 베이지, 보라색, 빨강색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은 재는 의미는 없지만 언니들 재드릴게요. 가슴 아랫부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예요. 오십오가 살짝 조금 넘기는 해요. 총장 언니들 백사예요. 백사. 이너티 하나랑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입었을 때 가슴 단면이 상관없다는 게 아닌데 암홀 자체, 겨드랑이 자체가 좀 많이 파이게 나온다는 라인이에요. 앞주머니라서 굉장히 귀엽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슴 한쪽 언니들 자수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단추 전체 오픈 가능하세요. 이거 언니들 그냥 머리 쑥 들어가는 라인이라서 단추는 뭐 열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채워놓고 그냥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 라인 살짝 위로 잡아주면서 주머니 언니들 앞쪽에 귀엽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굉장히 많이 넣어드리는 거예요. 치마 자체에 원단 여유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칼라가 굉장히 또 예쁘게 떨어져요. 허리 라인은 똑같이 잡아주는 라인이라서 안에 언니들 이렇게 기본 칼라 입으셔도 되고, 나는 칼라 맞춰가지고 입겠다 그러면 다른 또 면티 같은 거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내가 좋아하는 블라우스 안에다 입고 입어주셔도 예쁜 라인이에요. 요거 언니들 베이지 칼라예요. 베이지 칼라. 요렇게 끈 부분에 마감 처리도 좋은데 자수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포인트 한 번 더 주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언니들 요게 베이지 칼라, 보라색 똑같아요. 언니 디자인이랑 이런 거 똑같은데 포인트에서 조금 다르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부분 언니들 이렇게 끈 한쪽에 굉장히 예쁘게 블링 블링하게 떨어지고 뒤에 언니들 이렇게 또 한번 포인트를 잡아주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흰색 티라든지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아이보리 컬러로 조금 더 포근한 느낌을 주셔도 돼요. 요런 느낌으로 하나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여기 언니 지금 현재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약간 언니들이 네이비라고 할 수도 있어요. 보라색인데 조금 밝은 보라가 아니고 조금 짙은 약간 네이비 칼라 같은 그런 보라 칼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보라색, 빨강색이 언니 똑같이 앞에 주름 있고 이 원단 여유, 치마 폭을 많이 주려고 원단 여유 줬고 주머니 있고 언니들 뒤에 모양 다 똑같이 떨어지고 앞부분에 자수 언니들 앞부분에 자수 요렇게 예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수 자체는 언니들 빨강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어두운 컬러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자수가 조금 더 어두운 컬러가 잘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자수는 언니들 빨강도 되고 베이지가 됐던 컬러 자체에는 다 포인트를 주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가 빨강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언니. 그래서 빨강에도 튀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에 티셔츠를 입고 이렇게 보는 거랑 그냥 보는 거랑 또 차원이 또 달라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밝은 컬러 하나 있으면 모든 컬러 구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끈 원피스예요. 언니 요거는 가을 상품인데 겨울에도 누벼가지고 또 나올 예정이에요. 바지가 누비 바지로 나오기 때문에 그건 언니들 겨울, 초겨울, 그 명절 지나고부터 나오니까 그거는 따로 해드리고, 일단 언니들 지금 입기 좋은 상품이에요. 전체 남방 스타일 언니들 오픈 가능한데 안감 언니들 다 들어가 있고 주머니 언니들 요렇게 자켓 스타일로 주머니 요렇게 나와 있어요. 뒤에 보시면은 활동량 많게끔 언니들 단추 하나 있어서 활동량 무지 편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카라 자체는 언니들 요렇게 골든 느낌 주면서 꽃 자체도 언니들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 밤색하고 베이지예요. 꽃으로 언니 얘기하셔도 돼요. 얘는 밤색에는 핑크꽃이고 베이지에는 언니들 여기 네이비 카라가 있잖아요. 네이비 칼라에 꽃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한 듯 예뻐요. 이 꽃 자체로도 포인트를 주지만 이 카라라든지 이런 디자인 자체가 예쁘게 떨어진다 할 수 있어요. 주머니 언니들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소매 언니들 이렇게 단추 하나 있어서 내가 활용하시기 소매를 걷으셔도 되고 이렇게 언니들 단추 채워서 깔끔하게 자켓으로 또는 남방으로 활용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팔이에요. 근데 가슴 단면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니. 얘는 어깨 선이 없는 라인이기 때문에 가슴 단면이 조금 더 편안하게 나왔을 뿐이지 팔십팔 언니들까지 있긴데 나, 마른 팔십팔이에요. 이게 언니 통통 팔십팔 이렇게 안 돼요. 소매 자체에서 언니 팔이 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프리 사이즈, 그냥 기존에 입던 언니들 위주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언니들. 총장 언니들 앞부분 오십이고 뒤에 부분이 오십사예요. 기장감이 길게 나오지가 않아요. 언니들 나시 있죠? 요런 거 언니들 하나 안에 받쳐 입고 입으셔도 돼요. 남방으로 활용하실 때 기장감이 좀 짧다 그러면 레이스 보이게 입으셔도 되고, 저희가 이너나시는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런 걸로 언니들 남방처럼 활용할다 나는 남방으로 입겠다 그러면 이제 이너 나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밤색하고 베이지 컬러 나오고 자켓처럼 활용하기 때문에 안에 반팔 뒷건이 오픈하고 입어주셔도 돼요. 주머니 있으면서 디테일도 언니들 이렇게 포인트. 뒤에는 언니들 이렇게 단추 하나가 있어서 이거를 언니들 더 활동량이 많으시면 오픈 가능하세요. 얘를 활동량이 많으시면 언니들 끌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더 벌어지게끔 활동량이 많으신 언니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돼요. 컬러 언니들 이렇게 베이지하고 밤색 컬러 주머니 똑같이 있는데 아까 언니들 어깨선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앞에 선이 가슴 라인은 잡아주는 거예요. 입었을 때 가슴 옆면 잡아주면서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주머니 언니 아주 큰 건 아니에요. 주먹 있죠. 주먹 좀 여유롭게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언니들 똑같이 이렇게 절개 부분 있으면서 요 선은 언니들 허리 라인을 up 시켜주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도 언니들 주머니가 사실 하나가 더 있긴 한데 이건 언니들 그냥 모양 주머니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뚜껑이랑 주머니로 한 번 더 멋을 줬다고 보시면 돼요. 요 카라로 포인트를 준 것을 다시 요게 또 이렇게 한 번 포인트를 준 거예요. 요렇게 언니들 베이지 컬러하고 밤색 컬러예요. 얘는 언니들 카라에 요렇게 네이비 컬러 골든 느낌으로 언니들 요 카라랑 뒤에 부분 있죠. 요 뒤에 주머니 뚜껑에 포인트를 요렇게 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요 밝은 컬러가 베이지 컬러고 요게 언니들 짙은 밤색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일단은 가슴 라인이 언니들 이렇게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 선 자체 어깨선이 언니 없어요. 그래서 가슴 단면을 굉장히 좀 박시한 오버핏으로 나오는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을 엄청 편하게 만든 거예요, 언니. 최대한 요만큼의 여유를 더 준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가슴 단면이 편하게 나오는 옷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 소재면서 언니들 활동량 많으셔도 굉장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밝은 게 언니들 베이지, 그리고 요, 요게 언니들 밤색 베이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색깔이 어렵다 그러면 이제 카라 칼라로 말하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누비 바지는 언니 아직 일르긴 한데 이게 언니들 이제 명절 끝나고부터는 이제 굉장히 두꺼운 소재로 전환이 되면서 서서히 겨울옷으로 언니들 전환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겨울옷도 이렇게 서서히 언니 같이 여름처럼 옷이 뚝 끊겼다가 신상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가을하고 겨울은 언니들 바로 겨울이 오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연결돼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비 바지예요 언니. 조금 일년 누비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머니 있고 앞주름 잡아주면서 밑단에서 언니들 이렇게 또 잡아주기 때문에 통바지긴 한데 과한 통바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통바지이긴 한데 아주 막 너무너무 과한 와이드 바지처럼 그렇게 나오진 않았어요. 엉덩이 주머니 있는데 엉덩이 라인 편하게 또 떨어져요. 근데 뒤에 언니들 요즘 올해 언니 요게 뒤에 언니들 요 포인트를 한 번 더 준 거예요. 자수라든지 이런 걸로. 그래서 앉았을 때 걸을 때 요 또 뒤에 엉덩이 부분이 또 굉장히 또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게 언니들 네이비 칼라예요. 네이비 칼라. 바지 총장은 언니들 팔십육이에요. 팔십육. 이렇게 언니들 네이비 칼라. 약간 통바지 스타일로 입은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굉장히 나쁘지 않고, 이게 언니들 겨울 건데 통바지면 추울 수 있잖아요. 저처럼 언니들 안에 레깅스나 나중에 히트텍 같은 거, 히트텍이라고 해서 좀 따뜻한 내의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입고 이렇게 보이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거는 이제 한겨울까지 코디하는 방법인데, 하나 지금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는 날씨잖아요. 나중에 한겨울 눈 올 때 입겠다 그러면 그때는 언니들 안에 레깅스라든지 히트텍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색 칼라예요. 밤색 칼라. 요렇게 언니들 주름을 한번 잡아준 거예요. 요 사이 언니 원단을 넣어준 거죠. 그리고 밑단에서도 언니들 요렇게 너무 과한 통바지가 안 되게끔 또 요렇게 잡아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바지 라인이 예뻐요. 통바지 치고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도 언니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자수 떨어지고 뒤에 언니들 엉덩이 주머니 따로 있어요. 엉덩이 주머니 있지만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은 언니들 밤색하고 이렇게 네이비 칼라하고 누비 바지로 나와요. 앞으로 언니들 겨울 바지로 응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라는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밤색이라든지 네이비라든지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라인으로 떨어져요. 칼라감 언니들, 이게 언니들 지금은 가을 상품으로 소개해드리고 겨울 상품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랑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청바지에 그냥 하나만 입어주셔도 되는 라인들이에요. 요건 언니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밴드 부분 언니들 요렇게 마감 처리 굉장히 좋아요 언니. 네이비 자체도 언니들 요렇게 꽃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박음질에 예민하신 언니들은 요즘 라인 완전 추천드려요. 깔끔하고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언니들 신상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신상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언니들 촬영 빨리빨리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언니들 항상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